여러분, 바울은 이번 주 본문을 통하여서 진정한 겸손과 그리고 자기를 돌보고 더불어 남을 돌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것이 또한 하나됨을 하는 놀라운 비결이라고 하는데, 그렇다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번 주 말씀을 통하여서 세 가지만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첫째로 예수의 마음을 가지라입니다. 육 절 속 동등됨을 취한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. 이 말은 강탈한다, 움켜잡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바로 무엇인가 놓치려 하지 않는 꽉 붙잡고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바로 자기 주장을 강하게 드러낼 때 사용되는 단어로서, 다시 말하면은 자기의 그 권리를 포기하거나 양보하지 않으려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여러분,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. 공동체나 가족 등 관계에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무엇입니까? 바로 나의 주장을 굽히려 하지 않고 양보하지 않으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까? 바로 예수님의 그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을 위해서라면은, 하나님이 세우신 그 공동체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자신을 주장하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. 둘째로 자신을 철저히 비우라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왜 나의 이 고집과 주장을 내려놓지 못할까요? 오늘 말씀 바라보니까 칠 절을 바라보니 버려야 할 것, 비워야 할 것이 내 안에 넘쳐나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주장하지 않으셨을 뿐 아니라 오히려 자기 마음까지 비우셨습니다. 겸손의 첫 단계가 무엇입니까? 바로 내가 교만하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. 겸손은 허물투성이인 그 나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. 자, 셋째, 죽기까지 복종하라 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기까지, 죽기 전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엄청난 희생입니다. 하나님이신 그분이 죽음으로 세상을 섬기신 것입니다. 그 희생이 날 구원했고 교회를 세웠습니다. 기독교는 이 희생의 정신을 근본으로 합니다. 그런데 현대 기독교인들은 가급적 이 희생을 피하려고 하고 달가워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생명력을 잃어가고 힘을 잃어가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, 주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? 바로 그분이 있는 곳에 나도 있는 것입니다. 바로 희생할 줄 아는 것입니다. 결론입니다. 여러분, 나를 낮추는 겸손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. 그러나 지금은 당장 그것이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주님이 가장 많이 칭찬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. 이러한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빛과 소금 청소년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